정신이 투철하여 글로벌 리더로서의 소양을 갖추었으므로 이 융합인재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장고등학교장 이경원. 이어서 한 학기의 노력이 빛나는 교과 우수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모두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자, 먼저 삼 학년입니다. 삼 학년 일 반 탁예준 이천이십사 삼백이십오 호 상장 교과 우수상, 현대문학감상, 심화수학 일, 한국사, 진로영어, 생명과학 실험, 일본어 이, 스포츠 생활, 음악감상과 비평 이상 열여덟 개 교과 삼 학년 일 반 탁예준. 위 학생은 이 학기간 위 교과의 성적이 우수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장고등학교장 이경원. 제이천이십사 다시 삼백삼십사 호 상장 교과 우수상, 현대문학감상, 한국사, 국제정치, 지역이해, 스포츠생활, 음악감상과 비평 이상 육 개 교과 삼 학년 십일 반 김선민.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음은 이 학년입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오백이 호 교과 우수상, 독서, 언어와 매체, 수학 이, 한국사, 영어 이, 사회문화, 생활과 과학, 운동과 건강 이상 칠 개 교과 이 학년 구 반 조유리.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백오십사 호 상장 교과 우수상, 독서, 언어와 매체, 미적분, 한국사, 영어 이, 일본어 일 이상 육 개 교과 이 학년 칠 반 이호준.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음은 일 학년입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백오 호 상장 교과 우수상, 국어, 수학, 영어, 통합사회, 기술가정, 체육 이상 육 개 교과 일 학년 사 반 윤석현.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백 호 상장 교과 우수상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정보, 체육 이상 육 개 교과 일 학년 이 반 나하진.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백이십구 호 상장 교과 우수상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실험, 기술과정 이상 육 개 교과 일 학년 구 반 김도훈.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백십삼 호 상장 교과 우수상 국어, 영어, 통합과학, 기술과정, 정보, 체육 이상 육 개 교과 일 학년 십 반 장이래야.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일로 내려가세요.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일로 내려가세요. 다음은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전체 열중샷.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 전체를 모이지 못하고 한 개학년만 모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한 곳에 있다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삼십삼 일간의 겨울방학이 시작됩니다. 올해 학교는 새로운 시작과 희망으로 다 함께 기차처럼 힘차게 미래로 부산 기장에서 세계로 나아가자는 의미로 학교 마크를 새롭게 정비하고 학교 이미지 개선과 기숙사 전독실 공사, 화장실 공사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쾌적한 교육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개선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은 스포츠클럽 배구부는 학교를 대표하여 열심히 땀 흘린 결과로 부산대회 일 위, 전국대회 삼 위라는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며 또한 학업에 열심히 노력하여 교과 우수상을 수상한 학생들에게, 그리고 지난 이십사 일 학예제에서 꿈과 끼를 발산하고 발표한 학생들에게, 묵묵히 자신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한 모든 학생들에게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의 노력과 열정에 찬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복장을 한번 보세요. 외부인입니까? 기장고 학생입니까? 교실에 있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단체복을 입을 때 학교의 위상이 살아나는 겁니다. 학교를 사랑하면 학교 유니폼을 입게 되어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학교에서 불미스러운 사건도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유니폼을 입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변화를 보셨을 겁니다. 학교에서 공사하러 오시는 분들, 작업하시러 오시는 분들은 유니폼을 입고 작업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오면 반드시 신고해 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은 유니폼을 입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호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강당에서 후드티에 모자를 덮어 쓰고 모자를 쓰고 있어야 됩니까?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모자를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태도 하나하나가 기장고의 상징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행동해 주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계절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우리네 마음에는 항상 겨울이 마지막이고 무엇인가 정적인 분위기를 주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겨울에 많은 동식물들이 봄을 기다리며 보이지 않게 많은 것을 준비합니다. 우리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쾌적한 교육 환경을 위해 미세먼지 청소, 복도 바닥 공사, 복도 도색, 게시판 정비 이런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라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긴 겨울 방학 동안 여러분들은 갑진년의 푸른 꿈을 안고 시작한 한 해를 반성해 주시고 내년에는 삼 학년은 대학 진학이라는 꿈을 지나 더 큰 꿈을 찾아 노력해야 하고 일, 이 학년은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인류에 도움되는 가치 있는 꿈을 찾고 키우기 위해 탐색하고 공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루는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쌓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하루는 선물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이루어내기보다는 한번 해보는 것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시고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적극적이고 알찬 즐거운 방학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지혜를 받아 힘차고 새롭게 미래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긴 방학 잘 보내시고 이월 삼일 개학일에 건강하고 맑-, 밝은 모습으로 만나시다. 기장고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Happy New Year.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자, 다음은 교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주가 나오면 다 같이 힘차게 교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찬란한 태양이 동해 떠오르면 수령산 맷봉우리 희망이 핀다.